대한민국의 반려동물 보호자 중 약 구십 퍼센트는 소형견이나 소형묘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작은 체형의 반려동물은 특별히 더 신경 써야 할 건강 영역이 있습니다. 바로 구강 건강과 체중 관리입니다. 특히 치주염과 비만은 단독이 아니라 서로 연결된 문제로 작용할 수 있으며, 최근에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고려한 구강 항비만 루틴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자료에 따르면 국내 반려견의 약 팔십팔 점 구 퍼센트가 십 킬로그램 미만의 소형견이고 대부분의 반려묘는 오 킬로그램 이하입니다. 소형 동물일수록 턱 구조가 좁고 치아 간격이 빽빽해 치석과 플라그가 잘 생기며 치주 질환의 위험이 더 높습니다. 구강 질환이 체중 증가와도 연관될 수 있다는 점은 의외로 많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잇몸 통증으로 인해 딱딱한 사료보다 부드럽고 칼로리가 높은 간식을 선호하게 되고, 식이 패턴의 변화는 곧 과도한 칼로리 섭취로 이어져 비만으로 연결됩니다. 이런 연쇄작용은 임상 자료를 통해서도 확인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입속 유해균과 염증을 줄이면서도 장내 환경을 개선해 체중 밸런스를 돕는 구강 항비만 유산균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산균들은 단순히 프로바이오틱스가 아니라 항염, 항비만, 항산화 기능까지 다각도로 작용합니다. 리모실락토바실러스 루테리 엠지 오공오 그리고 라티카세이바실러스 파라카세이 엠지 삼일공 이 두 균주는 치주염의 원인균인 스트렙토코커스 뮤탄스, 포르피로모나스 진지발리스를 억제하고 잇몸 염증을 유발하는 티엔에프 알파 유전자 발현을 감소시킵니다. 또한 파골세포 분화를 막아 잇몸뼈가 빠르게 약화되는 것을 예방하며 치주 조직의 파괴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락토바실러스 fermentum MG 사이이삼일 이 균주는 지방세포 형성 자체를 억제하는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고지방식으로 유도된 비만 마우스 실험에서 체지방 축적 억제와 혈중 지질 수치 개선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내산성과 내담즙성이 우수해 장까지 안정적으로 도달하며 지속적으로 체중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Engevita GSH 효모는 글루타치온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과 간 해독, 면역력 강화 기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구강점막 보호에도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전신 염증 관리 루틴의 일부로 쓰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유산균과 성분들의 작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입속 유해균 억제, 구강 내 염증 감소, 장내 유익균 증가, 장 건강 및 식욕 균형 조절, 지방세포 분화 억제, 체중 증가 억제 및 대사 개선, 글루타치온, 항산화, 해독, 면역력 강화. 이러한 다중작용의 루틴을 통해 작은 체형의 반려동물이 겪기 쉬운 치주염과 체중 문제를 함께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구강과 장 건강은 서로 떨어진 문제가 아닙니다. 입에서 시작된 염증이 체내 대사에 영향을 주고 식습관이 체중에 영향을 주며 비만은 다시 전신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작은 아이일수록 구강 내 치아 간 여유가 적고 생체 변화도 더 빠릅니다. 그래서 늦기 전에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한 번의 입속 루틴, 그리고 꾸준한 구강 항비만 관리로 우리 아이의 건강 균형을 지켜주세요.